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사십일 강 정도에 걸쳐서 여러분의 한국어 능력 시험 지도를 맡게 된 민상윤이라고 합니다. 자, 우선 오늘 첫 강에서는 음, 오리엔테이션과 더불어서 이제 간략하게 고유어 파트에 대해서 진도를 나가보려고 하는데, 우선 이 강의에 앞서서 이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의 뭐 등, 자신의 실력이라던가 각자가 도달해야 되는 어느 정도의 등급, 그리고 준비할 수 있는 기간 같은 게 천차만별이겠죠. 그렇다 보니까 그냥 강의를 내용을 듣는다라는 생각보다도 여러분들이 어, 각자 어느 정도의 준비 기간을 두고 어떤 영역부터 어떤 식으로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 학습 가이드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일 강의 오리엔테이션을 먼저 진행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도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서 자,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시험 일정, 이천이십일 학년도 시험 일정부터 참고를 하셔야겠죠. 육십일 회 시험은 이월 이십일 이미 이 강의가 촬영되고 있는 시점에선 끝난 시점이고, 어, 육십이 회 오월 십육일, 그리고 육십삼 회 팔월 이십일, 그리고, 어, 마지막 육십사 회 시월 십칠일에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어, 다, 어, 뭐 시험마다 좀 이 시험을 치는 주기가 다르지만 뭐 네 번이 짧으면 짧고 기, 많으면 많은, 아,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시험을 준비하는 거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넉넉하게 준비 기간을 둔 수험생분들이 이 강의를 더 활용도가 높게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저는 수강기간 지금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은 그렇다고 뭐 강의를 아예 활용을 못하냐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제가 또 그거에 맞춰서 어, 시-, 좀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강의 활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기회가 네 번이 있다, 뭐 일 년에 네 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시험에서 한 두 파트, 세 파트 정도는 단기간에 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파트가 있습니다. 뭐 풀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휘, 어법, 그리고 국어문화라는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더 시간적 여유가 많은 수험생분들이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뭐 내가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수업의 활용도가 아무래도 그 어휘, 어법, 국어문화 파트보다는 다른 쓰기, 읽기 파트에 좀 더 수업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이제 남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 시간이 없다 하시면은 스스로 많이 보시는 게 더 좀 빠르실 수 있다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항상 결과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기간을 잡고 준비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자, 우선 이 시험에 대한 간단한 설명부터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시험은 아침에 당연히 보게 되고요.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반, 열 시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는 이 시간에 이제 주, 주, 모든 시험이 그렇듯이 주의사항을 전달을 하고 또 신분 확인, 또 문제지 배포가 진행이 되고요. 어, 저, 시험을 치는 시간은 딱 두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시간 백이십 분 시험이고요. 이 백이십 분이라는 시험이, 어, 짧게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길게 느끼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 안에서 이십오 분 정도는 이제 듣기 말하기 평가인데, 어, 이 시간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후다닥 지나갈 겁니다. 뭐 드-, 당장 이렇게 들리는 것들을 바로바로 들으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꽤나 정신없이 흘러갈 거고요. 열 시 이십 분, 이십오 분에 마친 후에는 바로 읽기 평가가 시작이 됩니다. 자, 근데 이 구십오 분이라는 시간은 제 개인적으로는 길다고 느껴져요. 왜냐하면 이 시간 동안 많은 텍스트들을 풀어야 하거든요. 백 문제가량을 우리가 물론 듣기 포함해서 백 문제지만 그 백 문제가량을 풀어야 되는 상황에서 집중력이 가장 큰 변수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읽기 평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항 하나하나에 대한 훈련을 먼저 하시게 될 텐데 그 문항 하나하나를 잘한다고 꼭 전체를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험이다 보니까 전체 모의고사를 구십오 분 동안 그 한 호흡을 가져가면서 이제 집중력도 좀 떨어질 거고 내가, 음, 어떤 선택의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뭐 막히는 거에서 어떤 식으로 할 거다라는 그런 이제 결정의 순간들이 있을 텐데 그런 순간순간에 이 결정이 흐려지거나 아니면, 아니면 뭐 막히는 거 계속 붙잡고 있다가 시간이 쫓기게 되면은 내가 한 지문은 잘 풀었던 수험생이라도 그 모의고사를 전체를 풀다 보면은 내 실력대로 보기가 생각보다 어렵죠. 모의고사라는 것 자체가. 그렇다 보니까, 어, 이 읽기 평가 같은 경우에는 많이 풀어보시는 거, 그 많이 풀어보실 때 처음에는 영역별로 가지만 좀 기출문제 자체도 많이 접해보시면 접해보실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당연한 얘기인데 이제 어, 기출문제 한번 꼭 풀어보고 들어보시길 권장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일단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아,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아실 수 있을 거고, 그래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한 번은 보셨다라는 전제하에 제가 생각한 시험의 특성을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개인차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시간의 압박이 어느 정도 있는 시험이다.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다. 자, 그러면 저 시간의 압박으로 인해서 수험생분들이 갖고 계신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음, 이 시간의 압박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우리가 모르는 문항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휘 파트는 어느 정도 제가 팁을 드리기는 하겠지만 팁을 안다고 모르는 단어를 갑자기 알게 되거나 그렇게 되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 내가 지식적으로 어떤 그 단어의 뜻 자체를 모르는 거는 그 시간에 내가 더 노력한다고 풀어낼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과감하게 찍고 어떻게 보면 넘어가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기는 합니다. 그러면 그 모르는 문항에서 내가 과연 지지부진하게 그걸 끌고 있지 않고 넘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시간 컨트롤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시험 자체를 모의고사 형태로 많이 안 풀어보신 분들은 시간의 압박에서 시간의 압박을 많이 받으실 수밖에 없어요. 내가 영역 하나하나를 계속 잘 했더라도 어, 내가 시간의 압박으로 인해 좀 제 실력을 발휘 못하게 될 어, 수, 그 가능성이 높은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 영역 간의 난이도, 난이도 차이가 어, 꽤나 있는 시험이다. 이렇게 체감을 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어휘, 여기는 그냥 대략 쓸게요. 그리고 맨 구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 국어 문화라는 요 세 가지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음, 꽤나 어렵습니다. 이 어렵다라는 게 꼭 뭐 난이도가 높다, 그러니까 뭐 풀어내는 게 어렵다, 뭐 논리적인 사고를 요한다라는 측면에서 어렵다기보다도 지식적으로 범위가 많아요. 그러니까 공부할 게 많다. 근데 더 문제는 이 공부할 게 많은데 딱 정해져 있으면 충분히 기간을 두고 그 전체를 다 외우면 되는데, 이 시험의 특성 중에 하나가 특정의 범위가 딱 잡혀 있는 게 아니에요. 특히 어휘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수험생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그냥 많은 어휘를 아는 건데, 이제 그게 굉장히 불확실하고 좀 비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굉장히 이걸 오래 준비한다고 무조건 어휘 파트를 다 맞출 수 있다라는 그 보장이 안 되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시간이 많이 없다라는 분들은 솔직히 어휘는 그냥 기출 풀어보고 들어가는 것 정도가 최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가 내가 풀었던 게 나오면 운이 좋아서 더 얻어 걸리는 거고, 뭐 누군가는 더 많이 노력을 했지만 내가 모르는 게 나왔다. 그러면 똑같은 위치에서 풀게 되는 거죠. 좀 슬프기도 한데 어쨌든 영역 간의 난이도 차이가 좀 뚜렷한 시험이다. 어휘, 어법, 국어, 문화. 자, 그런데 이 난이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법은 공부하시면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이, 이 난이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음, 이런 부분에서 점수를 따셔야 사실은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남들도 다 틀리는 걸 나도 다 틀려버리면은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내가 맞춰야, 남들이 다 맞추는 건 당연히 다 맞추셔야 되고, 남들이 틀리는 거에서 좀 더 잘 맞춘다라면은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나머지 파트를 일단 잘 풀어내는 거에 좀 더 신경을 쓰시고 점수를 잘 맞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쉽게 말해서 변별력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음, 뭐 최대한 시간 여유를 많이 두시고 많이 공부하는 거 외에는 이제 답이 없다라는 영역이고요. 어쨌든 두 번째 성격은 난이도 차이가 있다, 시험이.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음, 비슷한 맥락인데요. 세 번째, 일단 목표하는 등급에 따른 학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신이 도달해야 되는 어떤 목표 지점이, 목표 등급이 있겠죠. 그러면 그 목표 등급을 맞기 위해서 나는 전략적으로 어떤 영역을 좀 더 집중을 하고 어떤 영역은 과감하게 좀 뭐 버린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조금은 그래도 마음을 내려놓고 간다라는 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영역 간의 난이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각자의 목표하는 등급에 따라서 내가 좀 더 집중해야 될 것, 그리고 좀, 좀 그 준비하기가 어려운 것들은 과감하게 좀 풀 때도 딱 막히면 넘어간다, 그런 느낌을 가져가시는 게 조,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이제 네 번째도 중요한 얘기예요. 준비 기간에 따라 선택적인 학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음, 준비 기간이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휘어법 국어문화 파트보다도 일단 여기 비중이 적지 않습니다. 꽤 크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일단 나머지 영역을 잘 챙기시는 게 좀 더 우선순위에 놓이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영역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일 번부터 십오 번이 듣기 말하기고요. 십육, 사십오가 어휘어법, 그 다음 사십육에서 오십이 쓰기, 오십일에서 육십이 창안, 육십일에서 구십 읽기인데, 여기가 풀어보시면 그냥 보통 국어 시험들에서 많이 한 번쯤은 보셨을 법한 유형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이 세 파트 같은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이제 수업의 강의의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실 수 있는 파트 중에 파트가 바로 요 세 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 부분은 음, 수업의 도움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것과 이거는 자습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강의의 도움을 받고자 들으시겠죠. 그런데 절대 강의만으로 완성되는 시험은 없습니다. 뭐 모든 시험이 그렇듯이 말 그대로 강의는 어, 뭐 요 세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유형적인 팁 이런 게 많이 존재할 수 있고 글을 어떻게 읽어나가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가이드를 해주실 수 있, 해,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특히 이렇게 암기가 많은 파트, 지식적으로 뭔가를 많이 해야 하는 파트를 만약에 제가 그걸 그냥 다 리딩을 해주는 수업을 해버린다라고 하면은 뭐 수업 강의 자체는 굉장히 알찬 느낌은 들 수 있지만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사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수험생분들이 직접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스스로 보면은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해야 될 역할을 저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이, 수험생분들이 자습을 하실 수 있는데 좀 올바른 가이드를 해드리는 것과 더불어 그럼에도 가져갈 수 있는 팁들, 그리고 교재 안에 있는 문항에 좀 파생적으로 아시면 좋을 그 내용 정리들까지를 해드리는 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강의를 들어왔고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파트들 뭐 듣기 말하긴 괜찮습니다. 어휘어법이랑 국어문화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음, 만약에 내가 좀 급하다라면은 우선 우선순위를 요 세 파트에 두시기를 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계속 반복되는 얘기인데요. 자, 이 파트가 난이도가 높고요. 학습 범위가 많다. 근데 이게 그냥 많다면 큰 문제는 안 되는데 이 범위가 특정되어 있지 않다. 어떻게 보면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그냥 시험 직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냥 보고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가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풀이 팁은 존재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단어를 그때 막, 막 유력하여서 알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지식이 중요한 파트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학습 범위가 많고 이게 딱 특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음, 마인드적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학 공부하는 과정에 있어서. 자, 그럼 커리큘럼, 어, 어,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제 뭐 다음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선 이건 상권 학원으로 나눠져 있고, 첫 주에는 뭐 이걸 실제로 일주일간 나눠서 들으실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것 같긴 하지만 구성 자체는 일단 열 강으로 파트 원을 끝낼 생각입니다. 그래서 고유어, 어휘 파트도 고유어, 한자어, 고사성어, 한자성어, 속담, 관용어 이렇게 대, 구분을 해놨는데 보시면 충분히 아실 것 같고, 이 구, 분류 같은 경우는 아마 강사분들마다도 조금 다르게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희는 교재를 기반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세팅을 해놨고요. 마지막에 있는 여기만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어휘력 실전 대비 문제가 교재 뒷부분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 같은 경우를 이 십 강에 다, 다 몰아가지고 하게 되면은 꽤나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이때 다 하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뭐 고유어 파트 부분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좀 땡겨서 미리 한두 문제씩은 넣는다던가 이런 형태로 구성을 할 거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휘 파트는 어휘를 일일이 설명해주는 그런 거는 그다지 좋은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교재 안에 있는 문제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어떤 식으로 어휘 학습을 하시면 좋을지에 대한 그 가이드, 그리고 이제 수험생 분들이 제가 나가는 진도에 맞춰서 내가 고유어를 나간다라면은 고유어를 같이 맞춰서 따라가 이제 자습을 해주시고, 그런 형태로 수업을 일종의 여러분들의 그 자습 진도를 끌어주는 용도로서 활용을 하시면 어떠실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앞부분이 뭐 지금 수업 분량, 각각의 강의가 어느 정도의 분량이 나올지는 좀 찍어봐야 알겠지만, 초반보다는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읽기 파트로 갈수록 좀 더 많은 얘기들을 다룰 것 같고, 초반은 생각보다는 좀 가볍게 나갈 수도 있고, 뭐 하다 보면은 조금 길어지면은 좀 부담스럽게 느끼실 분들도 있겠지만, 자, 일단은 한번 최대한 라이트하게 한번 가-, 가볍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문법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격차가 좀 큰 영역 중에 하나죠. 근데 어, 만약에 이제 수능을, 대한민국의 수능 시험을 대부분들 치시니까 그걸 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은 음, 보셨을 법한 내용인데, 이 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휘보다는 훨씬 아시면, 배우시면은 푸실, 푸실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이 메인이 될 거고, 자, 이때부터는 뭐 제가 해설을 많이 해내야 되는 영역이고요. 이 사-, 마지막 파트는 좀 암기가 어느 정도 받쳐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 정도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갈 거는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게 저는 그냥 학습을 가이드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학습 방법을 잡으시면 좋-, 좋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단원별로 좀 구분을 해두시길 바래요. 그래서 내가 좀 수강, 아, 시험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면은 이제 본인들의 우선순위를 딱 정해 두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단원별로 좀 학습을 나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좀 권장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어휘 파트는, 어휘 파트는 그 안에 뭐 고유어도 있고 지금 분류가 뭐 한자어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어, 나 어휘부터 차근차근 다 독파할 거야 해서 어휘를 일 페이지부터 쭉쭉쭉쭉 그냥 그렇게 나간다? 어, 그렇게 나가실 수도 있지만, 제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역 간에 좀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휘 파트는 계속 병행이 되면서 다른 파트들, 좀 읽기 파트들이 나가는 게 어떨까, 이런 식으로 좀 취사 선택하시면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휘라는 거, 뭐 단어 많이 학창시절에 외워보셨겠지만 이게 그냥 한 시간 동안 나 단어 외워야지 한다고 그게 머리에 들어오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 어휘 파트는 많이 보시고 길게 기간을 두고 매일매일 반복하시는 거, 그것밖에 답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좀 단원별로 구분을 해서 내 우선순위를 놓으면서 서브로 가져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어떨까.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뭐 목표와 기간에 따라 우선순위를 꼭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결국에 제가 자습이라는 부분에다가 빨간색으로 쳐놨죠. 왜냐면 이 시험은 강의에 절대 의존하시면 안 됩니다. 뭐 강의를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강의는 말 그대로 보조적인 수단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어, 특히나 이 한국어 능력 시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어휘 파트는 본인이 많이 봐주시는 것 외에는 특별한 솔루션을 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팁 수준이지 자신이 채워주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한계가 굉장히 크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